그날 아침 유독 부엌에서 풍기는 밥 냄새가 진했다. 평소처럼 일어나려는데 이상하리만치 따뜻한 기운이 방 안을 감쌌다. 밥했으니까 어여 나와라. 엄마의 목소리는 오늘따라 조금 느릿하고 부드러웠다. 식탁에 앉았는데 숟가락이 없었다. 대신 엄마는 주걱도 없이 맨손으로 밥을 퍼서 내 그릇에 담아주고 있었다. 엄마 손 데이겠어요. 나는 놀라서 말했지만 엄마는 손끝에 묻은 밥을 살짝 털며 웃으셨다. 숟가락보다 손이 낫다. 밥이 따뜻하게 퍼지지 않겠나. 그 말에 웃음이 나기도 했지만 속으로는 이상했다. 왜 갑자기 손으로 밥을 퍼주는 걸까? 왜 이렇게 말없이 밥을 차려준 걸까? 밥이 이상하게도 더 맛있었다. 그날의 반찬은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 밥의 온기만은 아직도 또렷하다. 엄마는 말없이 내 옆에 앉아서 내가 밥을 먹는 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셨다. 그날 밤 엄마는 갑자기 쓰러지셨다. 새벽 이 시 숨이 차다며 내 방 문을 두드리셨고 나는 허겁지겁 백십구에 전화를 걸었다. 응급실에서 의료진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나는 멍한 얼굴로 복도에 앉아 있었다. 결국 엄마는 뇌출혈로 중환자실에 계셨고 며칠 뒤 의식 없이 눈을 감으셨다. 나는 병실에서 울지 않았다. 정신없이 보호자 동의서에 서명을 하고 설명을 듣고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눈물조차 흘릴 틈이 없었다. 엄마가 돌아가신 건 그로부터 딱 일주일 뒤였다. 그날이 손으로 밥을 퍼주셨던 바로 그날이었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나는 문득 그날 밥상 생각이 났다. 싱크대 옆 밥솥 위에 놓여있던 작은 메모. 쌀 다 떨어지면 동네 슈퍼 가서 십 킬로그램짜리 사와라. 엄마의 마지막 메모였다. 그게 전부였다. 잘 있어라도 없고 고마웠다도 없고 그냥 다음 밥을 위한 당부만 덩그러니 남아있었다. 나는 그걸 보며 한참을 울었다. 엄마는 늘 그런 사람이었다. 감정 표현에 서툴고 말보다는 밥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엄마가 떠난 뒤 부엌에 서 있는 시간이 달라졌다. 예전엔 밥 짓는 걸 번거롭게 여겼는데 이제는 그 시간이 엄마를 만나는 시간처럼 느껴졌다. 쌀을 씻고 물을 맞추고 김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종종 그날의 식탁을 떠올린다.
그 손, 그 따뜻한 밥, 그리고 아무 말 없던 그 눈빛. 사랑은 말이 아니라는 걸 엄마는 마지막 밥상으로 알려주셨다. 나는 그날 그 밥을 받으면서도 그 뜻을 몰랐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손으로 밥을 퍼주시던 장면은 엄마가 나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다. 혹시 당신도 부모님께 따뜻한 한 끼를 선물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건강 선물 세트를 확인해 보세요. 사랑은 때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전하세요. 엄마의 장례식을 마친 뒤에도 나는 밥 냄새에 예민해졌다. 어디선가 밥이 익는 냄새가 나면 자꾸만 돌아보게 되고 식당에 들어서면 그날 엄마가 퍼주던 밥이 생각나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 후 몇 달간은 밥솥을 열지 못했다. 엄마가 쓰던 밥솥 그대로였다. 누렇게 바랜 뚜껑, 스텐 냄비를 덧댄 보온 덮개, 그리고 밥알이 조금 눌어붙은 주걱 하나. 그걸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다. 그래서 나는 일부러 치우지 않았다. 냉장고엔 아직도 엄마가 담가놓은 김치가 있었다. 쉬어져서 먹기 어려웠지만 버릴 수 없었다. 그건 그냥 엄마였다. 그러다 어느 날 딸아이가 물었다. 엄마, 우리도 이제 같이 밥 해볼까? 나는 울컥했다. 그 말 한마디가 나를 부엌으로 다시 불러냈다. 그날 이후 나는 딸과 함께 밥을 짓기 시작했다. 쌀을 씻으며 딸에게 말했다. 이건 엄마가 나한테 가르쳐준 방식이야. 처음엔 찬물로 한번 헹구고 두 번째부터는 손끝으로 살살 문질러야 해. 딸은 놀란 얼굴로 말했다. 어? 나중에 유튜브에서 본 거랑 똑같다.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가 유튜브보다 먼저 알려줬단다. 밥이 지어지는 동안 우리는 엄마 이야기를 꺼냈다. 엄마가 어떤 음식을 좋아했는지, 어떤 날에는 밥 대신 고구마죽을 끓이셨던 일, 어릴 적 감기에 걸렸을 때 무말랭이 무침에 따뜻한 보리차를 주셨던 기억까지. 딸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물었다. 그럼 외할머니는 엄마에게 밥으로 사랑을 보여주신 거구나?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게 사랑이었지. 밥이 완성되고 우리는 식탁에 마주 앉았다. 딸이 퍼준 밥은 조금 흘러넘쳤고 수저를 놓으며 말했다. 엄마, 이거 외할머니 방식 맞지? 나는 눈물이 핑 돌았다. 엄마의 방식이 이렇게 또 한 세대를 건너뛰어 딸에게 전해지고 있었다. 그날 딸아이가 손수 내 밥을 퍼주는 모습을 보며 나는 엄마의 등을 본 것 같았다. 시간이 지나면 잊힐 줄 알았다. 그 따뜻한 손, 말없이 밥을 퍼주던 엄마의 손길이. 하지만 잊히지 않았다. 오히려 더 선명해졌다. 내가 딸에게 밥을 해주고 딸이 나에게 퍼주는 그 순간순간에 엄마는 다시 살아났다. 누군가 그러더라. 사람은 두 번 죽는다. 한 번은 숨이 멎을 때고 또 한 번은 잊혀질 때다. 나는 결심했다. 엄마를 절대 잊지 않기로. 엄마의 밥상을, 엄마의 그 따뜻한 손끝을 딸에게 그리고 또 그 다음 세대에게 전하기로. 그래서 나는 요즘 밥을 퍼줄 때면 손으로 먼저 밥을 느껴본다. 뜨거운지 딱딱하진 않은지 엄마가 그러셨듯이 내 손으로 밥을 퍼서 딸 그릇에 담는다. 딸아이는 그런 내 행동을 처음엔 이상하다고 했지만 요즘은 익숙한 듯 가만히 받아든다. 그리고 어느 날 딸이 외출하는 나를 붙잡고 말했다. 엄마, 나도 오늘 밥 지어볼게. 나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언젠가는 이 아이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밥 한 공기를 퍼줄 수 있겠지. 그 밥 안에 할머니의 손길이, 엄마의 사랑이, 그리고 내 마음이 함께 담기길 바란다. 사랑은 거창한 게 아니다. 그저 누군가의 그릇을 채워주려는 마음. 빈속일까봐 더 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담은 밥 한 공기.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지금 누구에게 밥을 퍼주고 있나요? 혹은 누가 여러분께 밥을 퍼주고 있나요? 그 손길을 기억하세요. 언젠가 돌아보면 그게 우리가 받은 가장 깊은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될 테니까요. 혹시 아직 부모님께 따뜻한 한 끼를 선물하지 못하셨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건강 선물 세트를 꼭 확인해 보세요. 밥상 위의 사랑, 지금 바로 전하세요.